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이전 강의에 계속해서 이번 강의에는 이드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는 자발단식에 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발단식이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자발단식이 금지되는 그런 특별한 날들도 있습니다. 그 특별한 날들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리면요. 금요일은 우리 무슬림들에게 이드의 날과 같습니다. 매주 매주 다가오는 그런 즐거움과 기쁨의 날이기 때문에 그날 금요일만 꼭 집어서 단식을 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들에게는 두 개의 이드가 있는데 앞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이둘 아드하와 이둘 피트르, 그러니까 10월 1일과 12월 9일, 이슬람력으로 10월 1일과 12월 10일이죠. 12월 10일. 그 두 날은 이드의 날이기 때문에 그런 즐거움과 기쁨의 날에는 단식을 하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2월 11일, 12일, 13일, 그러니까 이둘 아드하 이후 3일 동안은, 그 3일은 아이야무 타시리크라고 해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 날은 단식을 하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고요. 또 다른 이제 단식이 금지된 날은 토요일. 토요일은 성서의 사람들, 즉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이 단식을 하던 날이기 때문에 그들과 무슬림이 유사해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토요일 단식은, 그러니까 토요일만 딱 집어서 하는 단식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토요일 이전에 금요일날 단식을 했고, 아니면은 토요일 이후에 일요일에도 단식을 할 거다, 그렇게 연속적으로 단식을 한다면은 금요일 단식도 허락이 되고 토요일 단식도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단식을 하고 싶은 사람은 만약 목요일에 단식을 했거나 토요일에 단식을 해서 이틀 연속이나 3일 연속, 4일 연속 단식을 하는 경우에는 금요일 단식이나 토요일 단식이 허락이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금요일만 딱 집어서 아니면은 토요일만 딱 집어서 하는 단식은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단식이 금지된 그런 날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는데요. 이드 역시 단식이 금지된 날입니다. 이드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반복되는 날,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년 반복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드라는 뜻을 가지고요. 저희들에게는 두 개의 이드가 있습니다. 무슬림에게는 두 개의 이드가 있고 두 개의 명절이 있는 것이고, 나머지 명절은 이슬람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지정한 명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은 따르지 않습니다. 이 두 개의 이드는 이둘 피트르가 있고 이둘 아드하가 있습니다. 이둘 피트르는 라마단 단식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즉 9월, 이슬람력으로 9월 29일 혹은 30일 이후에 10월 1일, 샤왈 달 1일이 바로 이둘 아드하라고 합니다. 이둘 피트르라고 하고요. 146페이지를 한번 보시죠. 축복 가득한 이둘 피트르. 자, 저희가 지금 알아볼 것은 이둘 피트르, 즉 라마단 단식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둘 피트르나 이둘 아드하, 이둘 아드하는 이슬람용으로 12월 10일입니다. 이 두 개의 이드 때는 저희들은 이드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이드 예배는 일출 15분 후부터 두후르 전까지, 즉 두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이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고요. 이 이드 예배는 합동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성원에 이제 남성들은 물론이고 여성들조차도 다 함께 이제 성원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고요. 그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순나는, 즉 예언자께서 저희들에게 보이신 전통은 이드 예배를 하기 전에 이제 구슬, 전체 세정, 샤워를 하고요. 그리고 향수를 뿌리고, 남자의 경우는 향수를 뿌리고, 그리고 이제 몸을 깨끗이 하고요. 그리고 집을 나설 때는 홀수개의 타무르, 홀수개의 대추야자 열매를 드셨고요. 저희들은 대추야자 열매가 없기 때문에 아무거라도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걸 먹는 것은 이제 오늘은 라마단 단식이 아니기 때문에 예전에는 단식을 했지만 오늘은 단식 안 한다 라는 그런 표식으로서 이제 홀수개의 타무르를 드셨는데, 저희들도 집을 나가기 전에 이런 간단한 음식을 먹고 가는 것이 권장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성원에 도착을 하면은 성원 이제 집에서 나가서 성원에 도착해서, 그리고 이맘이 이제 예배 인도자가 나오기 전까지 저희는 성원에 앉아서 기다립니다. 자, 성원에 앉아서 기다릴 때 이제 저희가 말을 하는 특별한 그 타크비르라고 그러한 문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49페이지를 보시면은 이제 타크비르의 문장이 뭔지 나와 있죠. 알라후 악bar, 알라후 악bar, 라 일라하 일랄라후 wallahu akbar, 알라후 악bar, 와릴라힐 함드. 이렇게 타크비르를 계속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떠올리는 그런 시간을 갖죠. 또 다른 문구도 여기 소개되어 있죠. 알라후 악bar 카비라 walhamdulillahi kathira wa subhanallahi bukratan wa asila. 이렇게 이맘님께서 예배를 집전하기 나오기 전까지 저희는 성원에 앉아서 계속 이거를 읊으면서 이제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을 떠올리는 거죠. 이런 타크비르 문구를 할 때는 개인적으로 혼자서 하는 거지 막 정해진 시간을 딱 놓고서 합동으로 하는 그런 타크비르는 허락되지 않습니다. 많은 일부 무슬림들이 그렇게 합동으로 똑같은 문구를 동시에 읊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 그것은 정확한 타크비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그리고 이 이드 날이 도달하기 하루 전이나 이틀 전 혹은 아무리 늦어도 성원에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저희들은 자카툴 피트르라는 것을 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10월 1일 이드 때, 이둘 피트르 때만 해당하는 사항인데요. 의무사항으로서 저희들이 반드시 내야 하는 그런 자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카툴 피트르는 불우한 이웃에게, 불우한 무슬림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는 그런 먹을거리들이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쌀이 주식이기 때문에 약 3kg의 쌀을 이제 불우한 주위의 불우한 무슬림들에게 내는 것이 의무사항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기쁨의 날인 이드 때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하거나 고통받는 형제 자매 무슬림들이 없도록 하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자카툴 피트르는 이드 예배 전에 반드시 내야 되고요. 만약에 깜빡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드 예배 후에 냈다, 그러면은 그것은 더 이상 자카툴 피트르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사다카, 일반적인 희사금으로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드 때는 그러면 예배 드리고 나서 뭐 하느냐? 보통 이제 이슬람권 사회에서는 친척들을 방문하고 주위의 친지들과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이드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위 사람들에게 기쁨을 불어넣는 날이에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 가족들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를 들어서 뭐 놀이동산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같이 근사한 식당에 가서 할랄, 물론 할랄 식당이 돼야겠죠. 할랄 식당에 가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사 먹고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 마음속에 기쁨을 불어넣는 그 모든 행위를 다 하는 것이 이드 날입니다. 그래서 이드 날은 축제의 날이라고도 불리죠. 그래서 이 이둘 아드하, 이둘 피트르, 지금 저희가 알아본 것은 이둘 피트르죠. 이둘 피트르와 이둘 아드하는 저희들의 그 두 가지 축제일이고, 이 축제일은 저희들이 기쁨을 느끼는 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드에 관해서는 여기까지 알아보겠고요. 다음 제5장에서는 의무희사금, 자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카는 일정한 금액을 가진 무슬림이 일정 금액을 내는 의무적으로 내야만 하는 의무희사금을 뜻하는데요. 다음 강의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살라무 알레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